안녕하세요, 인생주얼리입니다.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꼬냑 다이아몬드와 화이트 다이아몬드 이 테니스 팔찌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셔가지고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의 고민은 이렇습니다. 화이트 다이아몬드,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직접 수입하고 있는 디이에프의 브이에스 등급 요 스톤으로 하면 금액이 좀 부담이 돼서 등급을 좀 낮춰서 아이제이 컬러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여쭤보셨고, 또 그럴 바에는 꼬냑은 또 어떠냐 이렇게 여쭤보셨어요. 아이제이 컬러를 생각했던 거는 마치 이 다이아몬드가 D, E, F, G, H, I, J, K가 되면 이거 꼬냑보다 훨씬 더 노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러나 여러분들 자 보세요. 꼬냑은요, 꼬냑일 뿐입니다. 요 정도면 밝은 꼬냑이거든요. 꼬냑이 아무리 좋다 한들 화이트 다이아몬드랑은 차원이 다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니스 팔찌를 구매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꼬냑 다이아몬드와 화이트 다이아몬드와 가격 차이를 상상할 수가 없을 정도로, 아 이렇게 말하면 가격 차이가 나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다라고 표현했는데, 자 이렇게 보세요. 칼라가 완전 달라요. 이 친구는 I, J 컬러가 섞여 있는 에스아이 투 등급의 다이아몬드입니다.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 이렇게 넘어가도 이 꼬냑 다이아몬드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다이아몬드의 테니스 팔찌의 가격, 그리고 꼬냑 다이아몬드의 테니스 팔찌 가격 많이 다릅니다. 촬영을 하는 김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하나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꼬냑 다이아몬드로 테니스 팔찌 고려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사십 캐럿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, 사십 나누기 영 점 일공구 이렇게 하면 삼백육십육 개거든요. 한 여섯 분, 일곱 분 정도 테니스 팔찌 제작할 정도가 되는데, 제가 왜 이걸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리냐면, 아, 제 생각에는 요 물량 소진되고 나면 아마 꼬냑을 생각하신 분들 가격이 많이 오를 거예요. 물건도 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요 친구 밝은 정도의 꼬냑이고요. 완전 어두워서 어둠침침한 꼬냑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친구는 일부보다 조금 더 커요. 그래서 만약에 가격 비교를 하실 일이 있으시면 영 점 일 빵빵 일부 다이아몬드인 꼬냑보다는 크기가 영 점 일일 정도가 나올 수 있는 크기의 꼬냑입니다. 그래서 다소 가격이 살짝 높다고 느낄 수 있으나 제가 이벤트라고 말씀드린 만큼 가격 메리트 있게 제가 준비해드릴 예정이고요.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꼬냑 다이아몬드 소진돼서 다른 꼬냑으로 가격 비교를 하신다면 분명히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다가 이벤트로 왔는데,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 가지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여섯 분, 일곱 분, 아 일곱 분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여섯, 일곱 분 정도의 테니스 팔찌를 제작할 꼬냑 이렇게 확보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 말씀드리면 아무리 좋은 꼬냑 다이아몬드보다 화이트 다이아몬드가 많이 비싸다가 결론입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